인연, 김해자. 너덜너덜한 걸레 쓰레기통에 넣으려다 또 망설인다. 이번에 버려야지, 이번엔 버려야지 하다. 삶고 말리기를 반복하는 사이 또 한 살을 먹은 이 물건은 1980년생. 연한 황금색과 주황빛이 만나 줄을 이루고 무늬색이어 제법 그럴싸한 타올로 팔려온 이놈은 의정부에서 조카 둘 안아주고 닦아주며 잘 살다 인천 셋방으로 이사 온 이래 목욕한 딸아이 알몸을 뽀송뽀송 감싸주며 수천 번 젖고 다시 마르면서 서울까지 따라와 두 토막 걸레가 되었던 20년의 생에 더럽혀진 채로는 버릴 수 없어 거덜난 생 위에 비누칠을 하고 또 삶는다. 화염 속에서 어느덧 화음에 든 물건 쓰다 쓰다 놓아 버릴 이 몸뚱이.